함께라면 그 누구도
자세히 말해보라고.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움직여.
미래는
짐 레이너다.
아이어
작전은 뭐지? 특공대
델람의 영광을.
무슨 일? 나만 믿어. 자,
여명은 다시 밝아오리라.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아.
함께라면 그 누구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아이어의 빛을 위하여.
문제 없습니다.
그쪽 길로 가면 안 돼.
나쁘지 않은데.
함께라면 그 누구도
작전은 뭐지? 특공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면 된다. 맞습니다. 레이너 특공대다. 우린 살았다. 내리실 겁니까? 잘 됐군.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아이어를 위하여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무슨 맹스크 얼굴을 보고 있으려니 고문이 따로 없군. 부숴버려! 다들 어디 있지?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방법은 하나뿐. 델람을 위하여 반드시 승리하리라. 하나된 우리에게 실패는 없어. 하락 앤 바이아시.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세히 말해보라고. 할 일은 끝났다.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
아이어의 빛을 위하여, 델람을 위하여.
작전은 뭐지?
통신 개시.
함께라면 그 누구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
어디 드러나 볼까?
아이어를 위하여.
가족들이, 이웃들이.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방법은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 작전을 실행해볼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우리의 것이다.
자세히 말해.
이번엔 확실하게.
나와 위하여. 하락 앤 바이아시. 하나된 우리에게 실패는
상황이 좋지 않군.
누구니?
함께라면 그 누구도 우리를 막을 수.
작전은 뭐지?
여명은 다시 밝아오리라. 반드시 승리하리라. 인정의 의심으로 델람을 위하여. 하나된 우리에게 실패는 없어. 하락 앤 바이아시.
반란군 놈들을 모두 구워버려.
반드시 승리하리라.
한 점의 의심도 없이
그냥 비긴 걸로 하고 도망치자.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델람을 위하여.
말해보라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남자답게.
델람의 영광을.
어디 드러나? 작전은 뭐?
아이어를 위하여. 한 점의 의심.
무슨 일인가? 맹스크, 천벌을 받을 거다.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를 잊지 않았군요.
앞쪽에 아직 사람이 많이 갇혀 있어요.
내가 구해내겠소.
레이너 보안관님, 이거 오랜만에 뵙네요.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여기 제한구역이다. 너희 반란군 놈들을 모두 체포한다.
우리도 돕겠습니다.
하나일 때 우린
말해보라고. 남자답게.
저놈들에게 맞서는 건 꿈도 못 꿨는데 그게 가능한 거군요.